경상남도가 공금 횡령한 공무원을 적발해 고발했습니다. 청렴도를 위한 행보인 반면 내부 단속에 허술한 점도 드러났습니다. 창원시 재개발 문제로 주민들의 반발은 거세지고 있습니다. 시는 해결 방안을 내놓지만 주민들의 마음을 돌리기엔 역부족입니다. 창원시가 노산 이은상을 테마로 거리를 조성한다는 소문만으로 지역 시민단체들의 반발의 움직임이 거셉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나뉴스의 임현정입니다. 먼저 첫 소식입니다. 전국 최하위권이었던 경남도의 청렴도가 홍준표 지사 취임 후 전국 삼 위 상위권에 도약했는데요. 최근 도가 공금을 횡령한 공무원을 적발해 고발, 중징계 처리했습니다. 청렴도를 위한 행보로 볼 수 있는 반면 내부 단속의 허술한 부분도 드러났다고 할 수 있습니다. 김세희 기자입니다.
광양만권 경제자유구역청 하동사무소에서 이천십이 년 십이월부터 이천십사 년 유월까지 삼 년에 걸쳐 천백오만 사천 원의 공금을 횡령한 회계 업무 담당 공무원이 지난해 십이월 경상남도로부터 적발됐습니다. 도는 담당 공무원을 사법기관에 형사 고발하고 알고도 묵인한 회계 책임자와 감독자에게 중징계를 요구했습니다. 새해에도 도의 청렴도를 위한 공직자 기강 확립에 적극 나서겠다는 뜻입니다. 국민권익위원회가 발표한 이천십삼 년 청렴도 평가에서 하위권의 십사 위였던 경상남도는 이천십사 년 평가에서는 삼 위로 열한 계단 뛰어오르는 성과를 거둔 바 있습니다. 반면 공금 횡령 공무원 적발은 내부 단속이 허술해 발생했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감사 적발 사항에 대한 처리 과정에 있어서 일관적이고 원칙적인 처리 기준이 있어야, 있어야지만 향후에 내부로부터, 공무원 내부로부터 이것이 기획감사라든지 아니면 타겟감사라든지 이런 오명을 쓰지 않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공금을 횡령한 기간은 홍준표 경남도지사의 임기 기간으로 홍 지사가 기강 확립에 주력하고 있음에도 내부 단속이 제대로 이뤄지지 않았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또한 이번 공무원 적발에 앞서 물의를 일으킨 공무원들은 가벼운 징계를 받는 데 그쳤습니다.
그거하고는 뭐 사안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있을 겁니다.
이에 대해 도는 본청뿐만 아니라 시군과 산하기관의 감사 인력을 대거 투입하고 상시감찰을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하나뉴스 김세희입니다.
갈등의 실마리는 보이지 않고 계속해서 주민들의 반발만 커지고 있는 창원시 재개발 문제. 창원시는 해결 방안을 모색하고 있지만 주민들의 마음을 돌리기에는 역부족입니다. 주민들의 반발을 잠재울 만한 대안은 없는 걸까요? 전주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현재 창원시 지역의 재개발 사업구역은 스물일곱 곳. 이 중 구마산 지역의 합성 이 구역, 반월구역, 율림, 해원 이 구역을 비롯해 여덟 곳이 조합 설립 및 사업 시행 인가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찬반 주민들의 갈등으로 인해 착공 전 단계인 관리처분 인가에서 올스톱된 상태입니다. 현재 재개발 사업 시행 인가를 받은 여덟 곳 중 착공에 들어간 곳은 창원시 마산회원구 양덕동 일대의 율림구역이 유일합니다. 합성 이 구역을 비롯해 모든 재개발 지역에서는 터무니없이 측정된 평당 감정가로 재개발은커녕 주민들의 반발만 거세졌습니다. 특히 재개발 구역으로 선정된 곳을 보면 노인 인구가 다반수를 차지해 평생을 벌어 산 집을 하루아침에 빼앗긴다며 분통을 터뜨립니다. 더욱이 새 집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현재 감정가에서 수천만 원에서 수억 원을 개인이 부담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길거리에 나앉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에 창원시는 주민들의 불만 사항을 조금이라도 해결하기 위한 방안을 모색하고 있지만 이미 뿔난 주민들의 화를 가라앉히기에는 역부족입니다. 시는 서울과 부산, 인천 등의 사례를 벤치마킹해 도시 주거 환경 정비 조례 제정을 준비하고 창원 지역에 맞는 조례를 제정할 계획입니다. 그러나 주민들이 원하는 것은 현실성 없이 측정된 감정가이기 때문에 조례 제정이 주민들의 불만을 잠재우는 데 크게 기여하지는 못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관련 법률 조례 제정도 중요하겠지만 주민들이 원하는 것이 무엇이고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에 대해 창원시는 주민들에게 한 발 더 다가가 해결 방안을 도출해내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하나뉴스 전주현입니다.
공무원 연금법 개혁 움직임 등의 이유로 계속해서 명예퇴직 신청 교원수가 급증하고 있는 가운데 명예퇴직 신청자 칠백팔십삼 명 중 이월 말 명예퇴직자는 사백이십이 명으로 확정됐습니다. 경남도교육청은 지방채 발행으로 확보한 명예퇴직수당 예산 가운데 약 팔십 퍼센트인 삼백사십삼억 원을 투입해 지난해 상반기보다 구십팔 명 늘어난 사백이십이 명을 수용키로 했습니다. 하지만 수용률은 지난해 상반기 백 퍼센트에 비해 신청 인원이 급증해 올 상반기에는 오십사 퍼센트에 머물렀으며 개인의 건강 악화와 학생 지도 어려움 등을 퇴직 신청 사유로 꼽았지만 현실적으로는 공무원 연금 개혁 움직임에 따라 명예퇴직 대란이 현실화된 걸로 보입니다. 노후 원전인 고리 일 호기 폐쇄를 위한 창원 지역 환경단체와 시민들의 거센 목소리가 창원시 마산합포구 창동거리에 울려 퍼졌습니다. 이날 마창진 환경운동연합과 녹색당 등 시민단체 회원들은 수명이 끝난 고리 일 호기의 폐쇄를 요구하며 마산합포구 창동 일대에서 탈핵 캠페인을 펼쳤습니다.
또한 창동 사거리에서 아고라 광장까지 방호복을 입고 노후화된 고리 일 호기를 폐쇄하라는 구호와 함께 가두 행진을 펼쳤으며 고리 원전 노후화로 인한 불안감 확산 등을 염려했습니다. 한편 이날 모인 시민단체들은 고리 일 호기 폐쇄가 이루어질 때까지 지속적인 탈핵 캠페인을 제시하고 캠페인 일정 또한 정례화시킬 계획입니다. 경남도내 거제시와 함안군, 창녕군, 양산시 등 네 개 시군의 상하수도 요금이 인상돼 서민들의 가계 부담이 늘어날 전망입니다. 거제시의 경우 오는 육, 칠월쯤 하수도 요금이 오십 퍼센트가량 오를 예정이며 함안군은 오는 삼월부터 상수도 요금이 평균 십오 퍼센트 인상됩니다. 양산시는 당장 다음 달부터 하수도료를 평균 육십 퍼센트 인상하고 창녕군은 이, 삼월쯤 상하수도 요금을 올릴 계획입니다. 경상남도는 인상이 결정됐거나 계획 중인 지역은 상하수도 요금이 생산 원가에 미치지 못해 현실화 차원에서 인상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창원시가 노산 이은상을 테마로 거리를 조성한다는 소문만으로 지역 시민단체들의 반발의 움직임이 거셉니다. 시민단체들은 이은상 기념사업 시행은 곧 통합 갈등에 버금가는 골칫거리가 될 것이라며 엄중 경고했습니다. 표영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가곡 가고파의 작사가이자 마산 지역 시조 작가로 활동했던 노산 이은상. 뛰어난 문학 작품에도 그의 친일 친독재 이력은 늘 꼬리표처럼 따라붙었습니다. 이에 창원시가 이은상 기념사업으로 그를 미화하려 한다는 소문이 일자 시민단체들은 반발하며 들고 일어났습니다.
안상수 시장은 민주성지 창
이은상 기념사업 재론을 반대하는 시민 모임은 항간에 떠돌던 이은상 기념사업이 구체적 사실로 드러났다며 분노했습니다.
더욱 높아지기만 했다. 소문이 떠돌았다. 그러나 우리는 전혀 현 노산동의 도시재생 사업의 일환으로 이은상 작품을 주제로 한 골목길 테마 조성 사업이 착수 단계에 들어갔다는 사실이 여러 통로를 통해 확인되고 있다. 소문이 구체적 사실로 드러난 것이다. 앞으로 창원시가 이은상 작품을 위해 시민들의 혈세를 지원할 근거를 만든 것이다. 분명히 말해두지만 그렇게 되면 안 시장은 창원시 통합 갈등에 버금가는 또 하나의 골칫거리를 안게 될 것이다.
또한 마산문학관의 명칭을 노산문학관으로 변경한다는 소문에도 깊은 유감을 표명했습니다.
노산 선생은 국가의 금령을 받은 애국지사이며 앞으로 해나가지 않겠는가 그런 예상을 해봅니다.
이처럼 여론이 악화되고 갈등 조짐까지 보이자 창원시는 재빨리 조기 진화에 나섰습니다. 시민단체의 기자회견 후 문화도서관 사업소장은 마산문학관 명칭 변경은 없을 것이라며 논란 일축에 나섰습니다.
명칭은 시설 명칭에 대해서는 저희 다양하고 저희 시에서는 마산문학관을 노산문학관.
또 이어 나선 도시재생과장도 해명에 나서 이은상과 관련해 확정된 사업은 없다고 밝혔습니다.
뭐 이은상 작품이라든지 이런 걸 가지고 어떤 그 테마 거리를 조성하면 어떻게 하느냐는 주민들 건의사항이 있어서 어, 그거를 한번 어, 검토를 한번 해보는 단계지 확정된 사업은 없습니다.
한편 반대 모임은 이은상을 지역문화관광자원화하는 것은 새로운 갈등을 일으키는 것이라며 경고했습니다. 창원시가 이은상 기념사업으로 발생한 갈등에 대한 조기 진화에 나선 가운데 민주성지 창원에서 이은상의 자리는 없어 보입니다. 하나뉴스 표용민입니다.
창원시가 옛 창원과 마산, 진해 개별적 둘레길을 하나로 연결했습니다. 시는 각각 추진하던 마산권의 무학산 둘레길과 창원권의 숲속 나들이길, 진해권의 진해 드림로드를 통합시 출범 사 년여 만에 모두 연결했습니다. 둘레길은 창원을 한 바퀴 일주하는 백삼십삼 킬로미터에 저도 비치로드와 원전 벌바위 둘레길 등을 포함해 전체 백사십이 점 육 킬로미터에 달합니다. 또 숲속 나들이길에서 귀산 해안가까지 이어지는 구 킬로미터를 올해 추가할 예정이며 시는 지난 이천십 년 칠월 통합시 출범 후 각각의 둘레길을 잇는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창원보건소가 삼십사 년 만에 재건축에 들어갑니다. 창원보건소는 창원시 성산구와 의창구에 거주하는 오십일만여 명의 공공보건서비스를 책임지고 있지만 건물이 낡은 데다 공간이 좁아 의료 서비스에 불편함이 따랐습니다. 새 청사는 의창구 중앙대로 백육십이 번 길 현 건물이 있는 자리에 사업비 백사십오억 원을 들여 지하 이 층, 지상 사 층 규모로 신축할 계획입니다. 새 청사는 이천십육 년 완공을 목표로 준공 전까지는 성산구 상남동 새마을금고 창원점 주변에 임시청사를 건립해 사용할 방침입니다. 총장 선출 규정과 관련해 마찰을 빚었던 창원대학교가 이찬규 총장의 수용으로 본격적인 선거 준비에 들어갔습니다. 갈등의 원인이었던 총장 임용 후보자 추천위원회 구성은 이 총장이 추천한 전 현직 보직 교수와 임용 삼 년 미만의 교수 참여를 주장하다 현행 규정을 수용하면서 일단락됐습니다. 이에 따라 십오 일까지 총장 후보자 접수를 진행하고 총장 선거는 경남 지역 국립대 중 처음으로 간선제로 다음 달 십이일 치러질 예정입니다. 한편 현재 총장 후보로는 모두 여섯 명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 창동 시민대학 거리에 입문하기 십삼 일부터 이월 말까지 육 주간 창동 소극장에서 열립니다. 올해 첫 창동 시민대학은 십삼 일 경남대학교 신문방송학과 김남석 교수가 장지연과 한국 근대 언론이라는 주제로 진행했으며 이월에는 경남대 철학과 손영창 교수의 서양 사상기행이라는 주제 강의가 이어집니다. 창동시민대학은 평소 교양적 소양에 목말랐던 지역민들의 교양적인 활동에 대한 잠재된 욕구를 일깨우고 지역 시민사회의 건전한 발전에 기여할 전망입니다. 십삼 일 오후 여섯 시쯤 거제시 가조도 동쪽 약 일 점 팔 킬로미터 해상에서 사십팔 톤급 멸치 가공 어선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창원해양경비안전선은 불이 났다는 신고를 받고 인근 경비함정과 소방정 등 여덟 척을 현장으로 급파해 화재 진압에 성공했습니다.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기관실 일부가 불에 타 재산 피해를 입었으며 화재 선박은 창원시 마산합포구 난포항으로 예인됐습니다. 한편 창원해경은 기관실에서 갑자기 연기가 났다는 어선 선장 이모 씨의 진술을 토대로 정확한 사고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홍준표 경남도지사가 경남도 교육청을 향해 급식 예산에 대해서는 더 이상 경남도와 시군에 묻지 말라고 요구했습니다. 홍 지사는 예산 심의권을 가진 경남도 의회가 시군 보조금을 뺀 예산을 확정했기 때문에 더 이상 논쟁거리가 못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경상남도 선거관리위원회가 오는 삼월 십일일 치러질 조합장 동시선거를 앞두고 지금까지 모두 열 건의 위법 행위를 적발했습니다. 도선관위는 이 가운데 두 건은 고발하고 한 건은 수사 의뢰했으며 나머지는 경고 처분했습니다. 이에 불법 선거 운동이 기승을 부릴 것으로 보고 단속을 강화할 방침입니다. 대한적십자사 경남혈액원에 따르면 겨울철 강추위와 방학 등으로 헌혈자가 크게 줄어 혈액 수급에 비상이 걸렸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적혈구제제 보유 현황은 에이비형만 적정 보유량 오 일치에서 하루분의 여유치를 가지고 있고 나머지는 부족한 상태라며 헌혈 운동에 동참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고성군 한 오리농장에서 조류 인플루엔자 의심 신고가 접수돼 경상남도는 초동 방역팀을 투입해 축사를 소독하고 전면 이동 제한과 출입 통제에 들어갔습니다. 이 농장은 육용오리 만 오천여 마리를 사육하고 있으며 에이아이 간이 검사에서 양성 반응이 나와 농림축산검역본부에 정밀 검사를 의뢰했습니다.
전국적으로 확산되고 있는 구제역 등이 경남으로 유입되지 않도록 경남농협은 일월 십사일 전국 일제 소독의 날을 맞아 관내 전 축산 사업장에서 일제 소독을 실시했습니다. 대상은 관내 축산 사업장 마흔네 개소로 차단 방역을 비롯해 구제역 백신 공급 및 접종 지도, 농가 예찰 등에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 통영시는 용남면 지도보건진료소 이전 신축 준공식을 갖고 본격적인 진료를 시작했습니다. 새롭게 신축된 지도보건진료소는 사업비 삼억 천여만 원을 들여 지난해 유월에 착공에 들어갔으며 지상 일 층 현대식 건물로 진료실, 대기실, 건강증진실, 숙소 등을 갖췄습니다. 창원소방본부는 의정부 아파트 화재 사고로 다수 인명피해가 발생함에 따라 십삼일부터 이십사일까지 도시형 생활주택 등 화재 위험성이 높은 대상 열다섯 개소에 대해 긴급 소방안전점검을 실시합니다. 대상은 십일 층 이상 건축물과 아파트, 오피스텔 등으로 피난 방화시설 및 소방시설 등의 설치와 정상 작동 여부 등을 점검합니다. 고성군은 캠핑 및 레저 인구의 급속한 증가에 따른 안전대책의 일환으로 상종암 군린공원 야영장에 일일구 안전함 육 기를 설치했습니다. 이날 설치한 안전함은 분말 소화기와 응급 구급함을 보관할 수 있는 높이 일 점 오 미터 규모로 상종암 군린공원 내 야영장을 찾는 캠핑족들이 화재 및 응급 환자 발생 시 원활한 초기 대응을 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경남대학교는 지난 구일부터 다음 달 일일까지 활동하는 이천십사 학년도 동계 해외 봉사단 발대식을 가졌습니다. 단원들은 네팔과 캄보디아, 인도네시아 등으로 나눠 총 백여 명의 학생이 참가해 국제화 역량을 갖추고 사랑과 나눔을 실천하게 됩니다. 창원대학교 지방대학 특성화 사업의 사업단 중 하나인 문화예술융합인재양성사업단은 사업단 소속 학과 학생들의 역량 강화를 위한 실기대회인 문화예술융합창작대회 시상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대회는 세상이 아름다운 것이라는 주제로 각 전공 분야별로 실시됐으며 다양한 미술작품과 무용, 영상, 퍼포먼스가 출품돼 미래 문화예술계를 이끌 인재들의 역량을 확인했습니다. 지방세와 지방세외 수입 및 환경 개선 부담금에 대한 간단 이납부 서비스가 확대됩니다. 올해부터는 상하수도 요금, 주정차 위반 과태료, 교통유발 부담금, 상하수도 원인자 부담금, 광역교통시설 부담금 등 육 종에 대해서도 고지서 없이 전국에서 다양한 방법으로 납부가 가능합니다.
고성군은 초고령화 사회로 접어든 고성군의 노인복지 확대를 위해 오억 오천삼백만 원의 예산을 들여 경로당 확충 사업을 시행합니다. 군은 모든 경로당을 대상으로 이용 불편 실태 조사를 실시해 올해 고성읍 신부마을, 동해면 우두포마을 경로당 두 곳을 개축하고 시설의 노후로 이용이 불편한 경로당 스물네 곳을 개보수할 계획입니다. 일월 십오일 창원을 비롯한 경남지방은 중국 중부지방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대체로 흐리고 새벽에 남해안을 중심으로 한때 비가 조금 온 후 오후에 점차 맑아지겠습니다. 먼저 지역별 날씨입니다. 경남지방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삼 도에서 영상 삼 도, 낮 최고기온은 구 도에서 십 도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해상 날씨입니다. 바다의 물결은 남해 동부 전해상에서 영 점 오에서 이 미터로 일겠습니다.
이번 예보 기간에는 십육 일에는 다가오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대체로 맑겠지만 경남 서부 내륙은 밤에 눈 또는 비가 오는 곳이 있겠고 내륙 지역에는 산발적으로 눈이 날리는 곳도 있겠습니다. 당분간 평년보다 조금 높은 기온 분포가 이어지겠지만 주말인 십칠 일에는 찬 공기가 내려오면서 일시적으로 평년보다 낮은 기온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이상 경남 지역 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